네. 자, 우리 아까 전에 배웠던 건 뭐야? 일단은 torts에 대한 전체적인 걸 배웠죠. 그죠? Torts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를 배우고 지금 배운 건 뭐야? Intentional torts만 오늘 배우겠다 그랬죠. 오늘 저 defense만 하면 이제 끝납니다. 여러분, 이제 다 왔어요. 이제 고지가. 자, defense를 봤는데 우리 앞전에는 뭐야? Intentional torts intentional torts to person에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고 intentional torts to property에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 Intentional torts to person에는 battery, assault, false imprisonment가 있다고 그랬고 intentional torts to property에는 real property에 해당하는 trespass to land가 있고 그 다음에 trespass chattel conversion. 이건 trespass chattel하고 conversion은 뭐야? Personal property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용어 어려워요? 용어? 괜찮죠? 예. 한국 거보다 훨씬 더 낫잖아. 자, defense 보겠습니다. 모든 거는 구성요건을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defense야. Defense라는 건 뭐야? 결과적으로. 내, 오케이, 나는 배터리를 범하긴 했지만, 야, 네가 때려달라고 했잖아. 이게 defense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제 친구는요, 제 친구는 매일, 거의 매일 술을 먹으면 꽐라가 돼요. 그럼 꽐라가 되면 때려달라고 그래. 예, 걔 지금 저기 제일 유명한 광고회사 다녀요. 야, 기태야, 야, 정신 차리게 한 대만 때려줄래? 그러는 거예요. 아이, 지랄하지 마. 처음에는 진짜 그랬어요. 야, 무슨 때려줘. 너 때리면 너, 나 주먹 세. 막 장난하고 그랬는데. 근데도 막 때려달래. 그때가 어, 여자친구하고 헤어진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영등포 역 뒤에 가면 포장마차들이 있거든요. 우리 때 있었어요. 영등포역 뒤에. 지금은 뭐 영등포역 뒤에 포장마차 없잖아요. 롯데백화점도 들어서고 했지만 그 롯데백화점 들어서기 전에 그 역전 뒤에는 하여튼 많았어요. 포장마차 뒤에. 아니 왜 거기서 먹고 있는데. 그래서 그래? 알았어. 너 정신 똑바로 차려라. 야, 여자가 걔 하냐냐? 그러면 내가 따귀를 딱 때렸어. 이해되죠? 그런데 아, 기태야 고마워. 그리고 술을 더 먹고 집에 갔어요. 근데 집에 갔는데 어, 아침에 자꾸 일어나니까 내 친구가 이빨이 두 개가 흔들거리는 거야. 짜증나 안 짜증나? 짜증나죠. 그렇죠? 그래서 나를 어떻게 돼? 어, 폭행죄로 소송을 한 거야. 이거 얘야? 어, 얘야? <laughs> 얘, 얘야? 그래. 그, 한 거예요. 그치? Harmful 했지? Contact 했지? Plaintiff, with plaintiff 했죠? 그쵸? 그러면, 그래, 그러면 나를 폭행죄로 해. 그럼 나는 뭘로 defense를 할 수 있어? 그렇지. 그게 뭐야? Consent 했잖아. 야, 네가 동의했잖아. 네가 때려달라고 해가지고 내가 때린 거 아니야. 어떻게, 어떤 consent? Consent는 두 가지가 있어. Express하게 consent 하는 거야. 지금 express하게 consent 했잖아, 내 친구는. 그쵸? Implied consent라는 건 뭐냐면, 내가, 우리 강남 명동에 사람 꽉, 너무 사람 많잖아요. 그쵸? Implied consent가 만약에 defense가 없다면, 내가 지나가면서 어떻게 돼? 사람 나한테 부딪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부딪히면서 가잖아. 그러면 뭐야? Batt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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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ttery야. 그렇죠? Implied consent라는 건 뭐야? 사회상규에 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직접적으로 동의가 없었어도 implied 됐다. 동의가 있는 것으로 간주하는 게 implied consent거든. 이해되시죠? 그런데 expre 내 친구는 때려달라고 express하게 consent를 했잖아요. 그걸 주장했어. 거기까지는 좋아. 이해되시죠? 그래, 때려달라고, 따귀를 때려달라고 했어. 근데 문제는 또 있어. 뭐야? 이빨이 두 개가 흔들려. 이해되시죠? 아무리 그래도 이빨이 두 개 흔들릴 정도, 내가 이빨까지 내가 흔들리라는 건 아니, 아니었잖아. 따귀만 한 대 때려달라는 거지. 그쵸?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면 나는 이빨 두 개 물어줘야 돼? 안 물어줘도 됩니다. 예. 왜냐면 동의의 범위를 넘지 않은 선에서 내가 때려서 발생한 모든 unforeseeable, unforeseeable라는 예상하지 못한 결과에 대해서도 물어주지 않습니다. 이해되시죠? 그 self defense. Self defense라는 건 뭐야? 내가 자기 그 정당방위 행위잖아요. 우리나라는 정당방위가 거의 인정되지 않는다. 근데 미국은 거의 많이 폭넓게 인정한다. 왜? 얘네는 총으로 저게 뭐냐 흥한 나라잖아요. 이해되시죠? 따라서 우리 서부 영화 보면 뭐해? 딱 뒤에 돌아. 그렇죠? 몇 걸음 해서 몇 걸음 간 다음에 빵 쏘잖아. 죽여도 돼, 안 돼? 돼. 왜? Self defense니까. 정당이고. 그 다음에 동의했으니까. 이런 거 뭐냐면 self defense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뭐냐면, 자, consent 이제 넘어갈게요. 아, 죄송합니다. Consent 이제 넘어가는 거야. Self defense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는 reasonable한 belief야. 저것만 알아주면 돼. 누구 입장에서? Self defense를 행하는 사람 입장에서 reasonable하게 belief만 하면 됩니다. 이해됐죠? 자, 예를 들어서 이거야. 아니, 어떤 건달이 내 유튜브를 보고 아, 존, 김, 김기태 변호사 아주 그냥 죽여버리겠다고 그런 거야. 예를 든 거야. 예를. 댓글에 막 그러고 나한테 막 전화해가지고 막, 어, 너 왜 이렇게 머리가 빠졌냐? 못생겼냐? 어? 어, 우리 제가 그 박준영 변호사 아세요? 아, 어, 어디 가세요? 그래, 재심. 박준영 변호사 제 친구예요. 예, 칠사년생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박준영이가 지가 머리 좀 없어. 걔도. 예, 걔도 여기 좀 없어. 걔는 형태만 좀 있지. 여기는 없어. 그래서 우리 둘이 전대협을 만들자고. 전국 대머리협의회. 우리 전대협 또 우리 저기 전국 대학생 협의회도 있었지만 지금 전대협 우리 탈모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예. 부분, 그, 그 부분 탈모라고 그러나? 이거 뭐지? 원형 탈모까지 뽑아서 탈모인이. 천오백만. 우리 천오백만 탈모인이 모이면 정권을 바꿀 수 있습니다. <laughs> 그죠? 천오백만 탈모. 그리고 탈모, 그니까 모발이 나는 약을 만드는 사람은 저는 노벨 화학상을 주는 게 아니라 노벨 평화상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머리 빠지기 시작하면 진짜 마음의 평화가 없어져 버려요. 아주 저, 저는 정말 머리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 엄청 완전 곱슬이거든요. 근데 스물다섯 살부터 빠지기 시작했는데 스물다섯 살, 아, 별의별 걸 다 했습니다. 프로페시아라는 약이 있어요. 그거 아시잖아요. 프로페시아라는 탈모약. 근데 그게 부작용이 하나 있어. 발기부전이 부, 부작용이야. 그래서 그거는 행복한 가정생활을 <laughs> 어, 포기할래? 모발을 얻을래? 뭘 그걸 선택해야 돼. 근데 그것도 육십 퍼센트뿐이 안 나요. 근데 그거 되게 비쌌어. 십만 원이야. 뭐 처방해주면 한 일주일 뭐 한 달 먹는 게 뭐, 여하간. 그래서 그것까지 한 삼 개월 먹었는데 아주 아니더라고요. 여하간. 그랬습니다. 여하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걸 노벨 평화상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왜 파-, 탈모 얘기까지 했지? 셀프 좀 했을 때. Anyway. 그랬어. 그래서 나를 죽여버린대, 건달이. 근데 그 소리를 내가 들었어. 걔는 정말 이 건달 학교에서는 제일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 뭐 조양은이나 김태촌 같은 사람이 아주 조양은은 유튜브 하대요. 오, 그 조양은 목사 된다고 했는데 목사 왜, 예, 이기도 하면서 누, 누구야? 저, 우리 대도 누구죠? 예, 조세형도 목사 된다고 뭐 하더니 결과적으로 또 예, 일본에서 또 계벌은 난 못 주잖아요. 이게요, 훔치는 절도가 내가 정말 없어서도 그렇지만 이게 중독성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짜릿한 손맛. 우리 도박도 짜릿한 손맛이 있듯이, <laughs> 그렇죠. 손맛이 있듯이 이것도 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김태촌은 죽었죠. 예, 김태촌은 죽고 조양은은 아직도 어, 유튜브를 하더라고요. 예, 여하간. 그래서 그렇게 그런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너무 떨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집에 딱 나갔어. 외출을 하려고. 근데 갑자기 백 미터 앞에서 조양, 조양은이가 칼을 들고 막 쫓아오는 거예요. 아, 막 나한테 달려, 달려오는 거야. 근데 조양은은 나를 죽이기 위해서 달려온 게 아니라 집에 쥐새끼가 들어온 거야. 그래서 그 쥐새끼를 우리 옛날에 쥐들 엄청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쥐 우리가 어떻게 잡았어? 쥐약을 놓기도 하지만 뭘 놔? 그래, 쥐도 이것도 있지만 우리 사각형을 해가지고 하고 그건 물면 딱 물이 다치잖아요. 그것도 있었잖아. 하여튼 쥐가 엄청 많았어요. 그 쥐를 이따만한 걸 죽이려고 식칼을 들고 달려왔던 거야. 근데 내가 보기에는 조양은이 나를 죽여버린다고 했고, 예를 들어서. 그리고 칼을 들고 백 미터에서 달려온다라고 오면 나는 당연히 나를 죽이기 위해서 달려온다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면 나, 그래서 나는 어떻게 돼? 총을 해서 얘를 빵 쐈습니다. 그래서 조양현이 다쳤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나는 self defense를 조양현은 나한테 배터리 소송하겠지. 그 다음에 나는 self defense를 주장할 수 있느냐라는 거야. 있어, 없어? 있다라는 얘기야. 왜? 그 상황이냐면 any person이 누구 누구 입장에서, self defense를 행하는 사람 입장에서 reasonable하게 belief만 하면 돼. 그 상황에 reasonable의 belief는 뭐야? any person이 그 상황에 있었어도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했을 것이다라는 얘기야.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self defense는 다 인정됩니다. 그리고 reasonable force라는 건 뭐냐면, 자, 칼을 들고 왔죠. 그럼 난 뭘 사용했어? 할 수 있어. Deadly forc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총 같은 게 deadly force잖아. 칼, 몽둥이. 이해되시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내 친구가 "야, 김기태, 너 씨, 왜 이래? 너 이렇게 못생겼어." 그리고 따귀를 딱 때렸어요. 이해되시죠? 근데 내가 열받아가지고 어떻게 돼? 몽둥이로 빡 때렸어. 그러면서 self defense 이렇게 할 수 있어, 없어? 없다라는 얘기야. 왜? 걔는 손으로 때렸잖아. 이거는 non deadly force잖아. Non deadly force 상황에서 내가 deadly force 이 방망이로 때릴 수 있어? 그건 없다라는 얘기야. 따라서 non deadly force 상황에서 합리적인 reasonable force는 non deadly force지 deadly force를 사용하면 self defense 인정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거기까지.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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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cessity. 이거는 necessity는 뭐냐면 property에 대한 defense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Property에 대한만. 그러니까 우리 intentional torts to person하고 intentional torts to property 배웠잖아. 그 property에 대한 defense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private necessity만 간단하게 하고 이제 끝나겠습니다. Private necessity는 trespass to land에 대한 defense다. 이해되시죠? 근데 public necessity는 absolute한 defense라고 얘기했지? Absolute한 defense라는 결과가 뭐야? 다 여하간 어떤 일이 있어도 defense가 돼서 내가 하나도 물어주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야. Absolute하게 절대적으로 defense가 가능하니까. 그런데 저거는 뭐냐? Privilege는 qualified defense예요. Private necessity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뭐야? Defense가 인정되지만 그거를 초과하면 어떻게 돼? 인, defense가 아무리 private necessity를 주장하는 수 있는 사람이라도 private necessity가 defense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Private necessity는 trespass to land의 defense가 가능한다 그랬죠. 그러면 trespass to land의 defense가 가능한데 그건 뭐냐면 잡아. 내가 요즘 그 농가나 그 다음에 도심에도 뭐 많이 출현해?
뭐 많이 출연해? 주말농장이 출연한 주말농장 드라마입니까? 네, <laughs> 출연해. 뭐, 뭐 많이 출연해? 그래. 멧돼지 많이 출연. 왜 그렇게 했어요? 인간들이 너무 많이 자연을 훼손하니까 걔네들이 먹을 게 없는 거야. 여러분들, 그 이때쯤 되면 그 뭐가 많이 떨어져? 마, 나무에서. 그래, 도토리. 그 꼭 그 도토리 주워가지고 또 도토리 묵해 드시는 분 계시더라. 그 도토리 누구 거야? 다람쥐 거예요, 청설모나. 그러니까 다람쥐들이 먹을 거를 못 먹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막 다, 다른 데 오고 자꾸 다람쥐하고 청설모가 겨울 어떻게 지내라고 그거를 가가지고 도토리 묵을 해 드십니까? 이게 좀 자연에 있는 거 좀 놔도 그리고 적당하게 가져가셔야지. 싹쓸이를 해가세요. 싹쓸이를. 멧돼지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먹을 게 없어져 버려. 그러니까 도심으로 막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멧돼지 막 달려와. 멧돼지 달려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멧돼지 피하는 방법 아세요? 멧돼지가 있어. 그러면 멧돼지가 서성거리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누워 있어야 돼. <laughs> 저게 아, 그럼 멧돼지가 와서 킁킁 맞다 살았구나 해가지고 박으면 어떡하려고. 못 본 채 하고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못 본 채 하고. 막 달려가면 걔도 놀래가지고 쫓아오는 거야. 얘를 그 사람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세상에 이런 일이 뭐 이런 거에서 뭐 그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막 실험하고 뭐 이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멧돼지를 만나면 우산을 가지고 있으면 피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노란색 우산. 멧돼지가 달려올 때 노란색 우산을 팍 펼치면 팍 나오잖아요. 깜짝 놀래가지고 돌아간답니다. 그런데 멧돼지가 있는데 막 나한테 달려와. 그럼 노란 우산을 펴가 침착하게 노란 우산을 뒤에서 꺼내서 멧돼지가 오는 거를 딱 맞춰가지고 딱 펼칠 수 있는 담대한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없겠죠. 여하간 도망가요. 그건 확실해. 노란색을 인식 안 돼. 왜냐면 그 다음에 저기 그랜드 캐년에 제 수강생이 일 박 이 일 트레킹을 갔어요. 그랜드 캐년에. 근데 야, 너 그랜드 캐년에는 우리가 보지 못한 그 약 그, 그 호랑이과 비슷하게 고양이과 비슷한데 이런 아주 예 그런 게 있, 있대요. 곰도 아닌 것이 퓨마도 아닌 것이. 그래요. 그러면 그걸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개보다 더 몸집이 크다는 걸 입증해 주면 도망간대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그렇지. 이거 이거를 입고 있는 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크게 만든대요. 그래서 괜찮대. 얼마나 황당한 겁니까? 그래서 개가 자기보다 작다라고 <laughs> 판단하면 <laughs> 어? 아니, 자기보다 작다라고 판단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 나한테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하간 다행히 안 만나서 일 박 이 일, 무박 이 일, 무박 이 일로 트레킹 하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야, 그렇게 멍청한. 아예 우산을 뭐 한다. 이거는 말이 되겠지만. 이렇게 했는데, 야, 내가 너보다 더 커 한데 걔가 인지하기를, 야, 뭐, 나보다 작네. 그러고 확 물어버리면 끝난 거예요. 그냥 먹잇감 되고 마는 거죠. 이해되죠? 그런, 그런 거야. 그래서 멧돼지가 막 갑자기 오는 거야. 도망가, 안 도망가? 당황하면. 도망가죠. 냅다 도망가면 멧돼지는 더 달라옵니다. 그래서 멧돼지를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 내가 다른, 담, 담을 넘어서 다른 집에 확 들어갔어. 다른 집에 들어가면 난 뭐야? Trespass to land지. 하지만 왜 private necessity라는 건 뭐냐면 그러한 위험에 의해 이 있다면 사람의 목숨이 더 중요하지 내가 다른 집에 들어가서 다른 집 땅에 들어가는 불법 침입이 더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이해돼? Property보다는 내 생명이 중요하니까 이익 형량을 따져서 그거는 그런 위험에 처한 사람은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근데 내가 아까 전에 뭐라 했어? Qualified defense라고 했지. Absolute한 게 아니라. 그래. 그런데 내가 들어가다가 어, 장독대가 깨졌어. 그 깨진 장독대는 물어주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왜? 아유, 아무리 그래도 장독대 깨지면 그 장독대 그 땅 주인, 장독 주인이 억울하잖아. Trespass to land에는 defense가 가능하지만 trespass 남의 집에 들어가다가 그렇게 위급한 상황을 피하려고 남의 집에 들어가다가 발생한 피해에 대해서는 그거는 보상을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이로써 이로써 우리가 intentional torts에 대해 어, torts의 어, 여섯 가지 중에 하나의 intentional torts에 대해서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괜찮지? 괜찮아. 미국법은 아니, 아니에요. 미국법은 재밌어요. 사례를 들어가면서 이해하면 되는 거야. 이거를 굳이 한국법처럼 용어 자체도 너무 어렵잖아요. Self defense 우리 다 듣던 거야. Consent 다 듣던데. 단 offense, offensive 다 들었던 얘기잖아. 근데 단 뭐야? 그게 그 용어가 법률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만 우리가 파악하면 된다. 그래서 미국법은 쉽다. 한국법보다 진짜 훨씬 더 쉽다. 미국 변호사 시험은 더 쉽다. 그래서 두 달만, native는 두 달만 한다. 이론서는 어느 정도? 민법총칙 삼분의 이 권이면 된다. 주구장창 문제풀이 보고 기출문제 다 release 해주거든요. 시험 보고 삼 개월 만에. 그거 객관식을 제외한 나머지 주관식은 다 release 해줘요. 거기에서만 다 나오는 거야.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도 붙은 거다. 그래서 여러분 서울디지털대학교 이거 이제 제 강의 보시면 저희 수강생들 서울디지털대 엄청 많습니다. 예, 우리 또 엠오유를 체결해서 제가 좀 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미국 변호사, 한국에서 미국 변호사 자격 딸 수 있는 비학위 과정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법학사 플러스 팔십삼 학점을 또 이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름 한국에서 직장생활 유지하면서 여름에 구 학점, 겨울에, 아, 여름에 십칠 학점, 겨울에 구 학점 이렇게만 들으면 미국 변호사 볼 수 있는 자격을 취득을 해요. 그래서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직장인들이. 그런 과정도 있고 직장생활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미국 변호사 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어떻게 해야 돼? 궁금한 게 있으면 나한테 전화하라고. 그렇죠? 공일공, 에이, 딸렸다. 공일공 오삼구오 삼구사삼이야. <laughs> 공일공, 아, 이거 재밌네. 공일공 오삼구오 삼구사삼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저, 어떻게 연락하셨어요? 어, 저 서울 디지털대학교에 제가 강의 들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십 퍼센트 디씨 해주겠습니다. 등록하는 사람한테. 이십 퍼센트 할까? 가실 거? <laughs> 내 마음이야, 내 마음. 학장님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그래서 여하간 뭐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물어볼 수 있다. 혹시 질문! 질문 있으신 분?
그 교수님께서 다 설명하신 거 있잖아요.
네.
우리나라 법으로 적용을 한다라고 하면 전부 다 범죄 적용이 되는 행위들인데, 예를 들어서 아까 뭐 멧돼지를 피하기 위해서 남의 집에 넘어갔을 경우에도 무단침입으로 어, 주거침입으로도 예, 가능하고, 그다음 얼마든지 죄명이 다 돼요.
네네네. 되죠. 맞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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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거침입으로. 예. 예.
우리나라 법에서는.
그렇죠.
네.
자, 간통죄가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간통죄가 없어진 이후로, 간통죄가 없어진 이후로 그 간통한 사람을 형법으로 소송하는 게 제일 많이 소송한 게 뭐지?
상간죄.
아니, 뭐예요?
주거침입.
그래, 주거침입죄야. <laughs> 그래서, 어, 네, 간통하시려는, 간통죄가 없어졌잖아. 그래서 성적 자기결정권은 그걸 왜 법원이 판단하느냐, 뭐 이런 논리거든요. 그런데 집에서 이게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주거침입죄로 해가지고 됩니다.
근데 집에 아닐 경우에는.
집이 아니래.
어, 상관없지.
아니, 모텔이 있거나.
어, 그렇죠. 상관없죠. 근데 집에서 많이 한대.
아, 그래요?
네. <laughs> 모텔 가도 씨씨티비도 있고 눈도 있잖아. 모텔 들어갔다 나왔다 좀 뻘쭘하잖아. 나는 뭐 혼자 저기, 저기 있잖아요. 출장 가고 이렇게 특강 있으면 제주도에 가, 가면 뭐 호텔에서 자지 마. 여하가 어떻게 이렇게 없으면 이렇게 저 정읍이나 지방, 아, 정읍이라고 하면 또 정읍도 호텔 있어요. 막 그럴까 봐. 여하간 좀 이렇게 가면, 가서 그런데 가면 어, 좀 모텔에 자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뭐가 자꾸만 쳐 있잖아. 그거 나 혼자 들어가서 자다가 나오더라도 약간 뻘쭘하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동차 그거 안 보이도록 그렇게 해놨잖아. 그렇죠. 그러니까는 집에서 많이 한대. 그러면 이제 했다라는 증거하면 주거침입죄로 많이 된다고 그러더라고. 뭐 상간 뭐 이런 것도. 그 다음에 뭐 위자료 소송도 하잖아. 그렇죠. 가정 파괴했던 또 위자료 소송. 그 위자료 얼마나 주겠어. 그렇죠. 그러니까는 쉽지, 쉽지 않아.
그 결혼 안 했을 경우에는 혼인 빙자 간음죄도.
그, 그렇죠. 혼인비자 간입죄. 그건 있지. 왜 기망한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하간 그렇다. 그래서 어 <laughs> 바람을 피시려면 집에서 하지 말아라. <laughs> 기혼자는. 오늘 이렇게 이런 큰 교훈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